자, 딱 두 구절이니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찾으신 줄 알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네. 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고 원래는 그 귀신을 쫓는 능력과 또 아픈 자, 병든 자를 고치는 치유의 능력과 또 많은 권능을 주셨습니다. 근데 나중에 사도행전을 보면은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유다와 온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셨던 말씀하고는 약간 틀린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계십니다. 일로도 땅끝까지 가지 말고 오직 어디로 가야 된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한테 가라 그러셨어요. 자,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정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사마리아로도 정확하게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셨고 또 누구한테 가야 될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하셨어요. 누구한테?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게. 자, 왜 그러셨을까 제가 궁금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을 표현할 때는 십자가 예수님이 이렇게 못 박히셨을 때 그 예수님을 상징한 표현이 무엇이었어요? 유대인의 왕. 네. 그러면 원래 이 복음이 진짜로 가야 될 첫 번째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유대인이었어요. 자, 근데 유대인이 전부 믿지 않았다는 소리거든요. 안 믿은 사람이 있었고 믿었다가 실족한 자도 있었겠죠. 스스로 의심이 생겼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잃어버린 한 명을 찾아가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같이 섬겨주실 분이 오셨습니다. 자, 로마서 2장에 보면은 먼저는 유대인에게고요. 그 다음엔 헬라인에게다라고 순서까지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잃어버린 한 마리가 예수님한테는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잃어버린 한 명. 여러분들 혹시 길 잃어버리신 적 있으세요? 집 잃어버리신 적 있으세요?
저는 어렸을 때 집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이제 한 5살인가 아주 어렸을 때인데 집을 잃어버려가지고 어느 할머니 손을 잡고 쫓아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경찰에 신고, 그러니까 밤이 어둡도록 오지를 않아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 다음날 이 할머니가 저를 데리고 경찰서에 데려다 줘서 저를 다시 찾았다 하더라고요. 자, 우리 옛날에는 집도 잃어버리고 길도 잃어버리고 다 그랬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바쁘게들 살고 애들도 많았기 때문에 다 일일이 못 챙겼던 것 같아요. 저는 셋째 딸이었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뭐 장사하시느라고 <laughs> 바빠서 저를 못 챙겼는지 아니면 제가 혼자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어느 할머니가 저를 데리고 간 거에 쫓아갔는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어쨌든 저는 집을 한번 잃어버린 적이 있어서 그 할머니와 함께 하루를 묵고 <laughs> 경찰서로 가서 부모님 집으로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홈리스 지금 같이 미용봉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을 만났냐면은요. 새벽 일찍 LA 다운타운에 가보니까 이제 냄새도 나고 또 준비도 안 되고 길거리에 이불 뭐 포대기 뒤집어 쓰고 누워 자고 또 어떤 한쪽에서는 뭐 또 막 춤도 추고 각자 자기 나름대로 뭐 열심히들 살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습들을 보니까. 근데 그런 분들 가운데에서 저희가 이제 복음을 전하잖아요. 뭐 Jesus is saved 뭐 그래서 계속 복음을 전하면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오셔가지고 나 예수 믿어. 경험들 해보셨을 거예요. 나는 주님의 속한 자야. 뭐 이렇게 말하는 거를 제가 종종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홈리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한 게, 아, 이 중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끄집어내는 것을 너무나도 귀한 일이다. 물론 믿고 그분이 구원을 못 받았다? 저희가 단정할 수는 없죠. 하지만은 이분들에게 또다시 복음을 제시하고 다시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그 통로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제가 거기서 참 이 와중에도 이렇게 믿는 분들이 입술로 시인한다라는 것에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깨끗하고 좋은 환경이 아니고 냄새나고 누추한 곳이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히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주님을 시인하는 목소리를 분명히 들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결국 그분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그곳에 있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어쩌면 그분이 하나님의 길 잃은 한 마리 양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아버지 밥상에서 홈리스 사역을 하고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어렸을 때 길을 잃고 마냥 걸어갔을 때 그 알 수 없던 어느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데리고 가서 먹여주고 하룻밤을 재워주고 경찰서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저는 유괴를 당한 것도 아니고 어떤 이상한 곳으로 끌려간 것도 아니었어요. 안전하게 저를 보호해줬고 그분은 저를 먹여줬고 그리고 저를 안전하게 저희 부모님으로 만나게끔 인도를 해준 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름 없는 할머니 한 분. 그분이 바로 지금 여기 아바교회에서 하고 있는 사역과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길에서 헤매이는 그 누군가, 그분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고 그분을 먹이고 말씀으로 먹이고 영육으로 채워주고 주님 앞으로 다시 인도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는 사마리아로도 가지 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향해 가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과 그 사명을 지금 시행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모두가 주의 일을 하고자 합니다. 헌신된 주의 사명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펼쳐진 곳에서 우리가 큰 일을 하고 대단하고 위대한 일을 하는 것만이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잃어버린 길 잃어버린 그 한 사람을 향하여 잘 섬겨드리고 다시 주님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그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오늘도 우리는 그 일을 하기 위하여 이렇게 찬양하고 말씀을 같이 나누고 준비를 하고 떠나기로 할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가야 할 다운타운 그곳에 주님이 먼저 임재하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주시고 만나야 할 자를 만나게 하시고 오늘도 그 누군가에게 손길이 필요한 자에게 손을 잡아주고 음식을 먹이고 영의 양식을 먹여서 우리의 하는 그 일을 통하여서 누군가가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복되고 축복의 길이라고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한 영혼, 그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그들을 헤매고 그들이 정말 갈 곳 몰라 할 때 복음을 전하고 영육의 양식으로 채워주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좋으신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